박근혜 대통령 측은 헌법재판소의 최종 선고일 지정에 대해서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지 않았습니다.
헌재 신중한 결론을 기대하며 차분히 지켜보겠다는 반응입니다. 보도에 윤석이 기자입니다.
박 대통령 측은 헌재의 탄핵심판 선고기일 지정에 공식 입장을 내지 않았습니다. 선고기일 자체에 큰 의미를 부여하지 않고 헌재의 결정을 차분히 지켜보겠다는 겁니다.
그 세 가지 요인이 중요했다고 생각합니다. 소통, 새로운 교류를.
박 대통령 측 관계자는 이제 헌법재판소가 신중한 결론을 내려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 다만 선고기일이 이정미 헌재소장 권한대행 퇴임 이전으로 최종 결정된 데는 다소 실망스럽다는 기류도 읽힙니다. 박 대통령 측은 그동안 헌재가 9인 재판관 체제가 될 때까지 탄핵심판 결정을 미뤄야 한다고 주장해 왔습니다. 박 대통령 측이 헌재 선고 결과에 승복할지에도 관심이 쏠립니다. 일부 박 대통령 측 대리인단은 선고 결과에 불복 가능성을 계속 내비치고 있습니다.
공정한 재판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. 예. 재판 받는 입장에서 그 이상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.
박 대통령 측 관계자는 헌재 선고가 나온 직후 박 대통령이 어떤 형식으로든 의견을 밝힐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청와대 안팎에서는 박 대통령이 선고 직후 국무위원 간담회나 대국민 담화 등을 통해 입장을 밝힐 것이란 관측이 나옵니다. 박 대통령 측 관계자는 결과를 예단하지 않고 끝까지 지켜보며 대응책을 논의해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Yonhap뉴스TV 윤석입니다.